반갑습니다. 장말파파입니다. 자, 이거는 방향전환 밸브입니다. 어디에 쓸 거냐면은 저 굴삭기 붐대 옆에 보면은 저런 브라켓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쪽에 원래는 이제 방향전환 밸브가 달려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것도 옵션에 따라서 이제 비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구입 시 설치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제 방향전환 밸브를 하나 구했습니다. 기존에 달려가 있는 거는 따로 손잡이가 없고 스패너나 몽키로 돌려서 이제 방향 전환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손이 힘들어가고 이제 불편해서 핸들 달린 이제 방향 전환 밸브를 찾게 됐죠. 그러다가 이제 요 밸브를 찾았습니다. 보기에는 조금 거추장스럽고 뭐 좀 그래도 어 어차피 유압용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제일 문제가 됐던 게 밸브에 이제 고정할 수 있는 이제 브라켓이 없어요. 그래서 임의로 따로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머리를 짜내 가지고 이렇게 고정 브라켓을 만들었습니다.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요 방향 전환 밸브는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제가 앞에 이제 집게발, 집게발 클램프에 이제 유압 실린더를 장착할 거기 때문에 그거 이제 연결해 주고, 또 다른 이제 유압 장치를 설치하게 되면은 요 방향 전환 밸브에 연결을 해서 이제 돌아가면서 쓰는 거죠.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이게 왜 필요한지. 이제 한 개의 레바 가지고, 조정 레바 가지고 두 개의 이제 기구를 작동하려다 보니까 방향을 전환해서 요거 쓰고 싶을 때는 요거 쓰고, 저거 쓰고 사용하고 싶을 때는 사용하게끔 하기 위한 이제 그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용하시려면은 뭐 편하실 겁니다. 어, 유압밸브 가격은 뭐 공지를 안 하겠습니다. 뭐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공지를 안 하고 일단 이런 식으로 이제 제작을 해서 붙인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하는 방식대로 이제 설치를 하면은 어, 밸브 고정하기도 쉽고 나중에 고장이 나면은 교체하기도 쉽습니다. 고장 날 일은 없겠죠. 혹시 또 레바에 달린 이제 핸들이 포크레인 저 굴삭기 작업하다가 어디 걸려 가지고 부서지거나 뭐 그러지 않겠냐 할 수도 있겠지만은 뭐 그때 부러지면은 뭐 할 수 없는 거고, 뭐 빠지면은 뭐 그때 따로 생각하고 일단 안 빠지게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방향전환 밸브를 이제 핸들 달린 타입으로 이제 설치를 합니다. 나중에 설치하는 영상은 따로 제가 또 올려 드릴게요. 굳이 이런 거를 설치를 안 하셔도 됩니다. 보통 보면은 굴삭기 전용 이런 방향전환 밸브가 따로 있습니다. 있고, 아니면은 굴삭기 구입하실 때 요런 거 다 넣어 가지고 하면은 마음고생 안 합니다. 제일 편하죠. 근데 이제 이런 것도 다 이제 비용에 포함이 되니까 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기존에 그냥 음, 달리 가지고 판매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아마 있을 겁니다. 저는 일단 없어 가지고 따로 설치하는 거니까 뭐 이게 좋다 나쁘다 꼬집어서 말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일단 사용을 해보고 이게 불편하다, 아니면 핸들이 뭐 어디에 걸려 가지고 뭐 부사진다, 그런 것 같으면은 제가 따로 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설치하는 영상도 제가 찍어서 올려 드릴 테니까 보시고 어, 참조하십시오. 이런 밸브도 있다 하는 거 그냥 눈으로만 보입시오. 저처럼 이렇게 몸고생 마음고생 하지 마시고 만드는 것도 혹시 귀찮고 일입니다. 감사합니다.